저비요.
차비어 우렁차네.
저비요. 와, 나 포포서버 너무 오랜만이야.
이 차비 정해야 돼. 어떤 전설 포켓몬을 잡을 건지.
잡을 건지? 와, 나 전설 포켓몬 한 번도 잡은 적 없어.
제일 무난한 거는 돈을 벌어서.
응. 이거 지면 말 안 된다, 진짜. 이십인데.
차비야, 돈 얻자마자 도박하는 거야?
<laughs> 아, 돈을 벌어야 된다 그래갖고.
차비야, 성실하게 일하는 게 결국에는, 결국에는 좋아.
어? 성실하게 일하면 돈 많이 벌 수 있어?
어... 적어도 잃진 않아. 성실하게 일하면.
어.
차비야, 너한테 여기 땅 한 줄 줄게.
오. 이거 근데 감자는 캐서 뭐해?
그래서 팔아가지고 그 돈 벌어야지.
블랙틱 야무질지도?
차비야?
<laughs>
그렇게 뇌가 절여지면 안 돼. 서버 들어온 지 한 시간도 안 되는데.
아, 그치, 그치.
그러고 시청자분들하고 얘기를 해서 잡고 싶은 전설 포켓몬을 하나 골라.
아.
그러고 그 잡고 싶은 전설 포켓몬이 있는 자리에 하염없이 기다리면 돼.
어. 아이씨. 머싸, 그란돈이 뭐야?
그란돈.
나 사람들이 너, 우와, 씨, 뭐야.
어어.
와.
차비님은 최랑 세트인 가이오가가 맘에 드실 듯.
헉, 가이오가, 가이오가 잡아야겠다.
아, 가이오가가 비 오는 밤에 깊은 바다에서 나오거든.
어.
여기 있으면은 나와.
일단은, 감자를 캔 거를 팔아보자. 감자를 캤으니까, 모두 판매.
나는 안 되는 줄 알았지 당연히.
애기? 삼만 원?
차비야, 그렇게 하나하나 버는 거야. 처음부터 큰 돈을 만질 수 없어. 그래서 이렇게 소소하게 돈 벌면서.
응.
차비야, 그 도박장 가면 안 된다니까.
<laughs>
참고로 그 물고기 타면은 숨이 안 닿는데.
음. 와우. 우와우. 나 죽는 거 아니야?
야무져?
오, 야무, 야, 야무지긴 한데. 오, 신기한 애들 겁나 많아. 헉, 고래왕자다.
누구 땅이지 이거?
나 얘 잡고 싶어.
어, 아 근데 철도, 철도 나 많이 캐놔가지고.
헉!
네, 지금 거의 지금 별거 아닌가?
헉! 오!
아, 있네.
벌써 이거 봐. 내가 보여줄게. 이거랑
오,
완전 귀엽지?
굴러다니겠는데?
이거랑 이거.
<laughs>
와 씨.
짱이지?
이거 타고 다녀야지 이제.
장난 아니지? 완전 크지?
겁나 크네. 이거 뭐야?
이거 약간 거대 함선 같지 않아?
잠수함인데 그냥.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고래지.
아니지. 그 어 그게 진짜 전설이지 이제.
오, 이게 고래지. 바다에 상어 포켓몬은 없어요?
샤크니아라고 삼각 커피 우유 알아?
샤크니야?
그거랑 똑같이 생긴 애가 있어.
어, 알아. 나 뭔지 알아. 걔 내 이름 부른다? 걔 우는 소리가 차비야 이거임.
거기 파비아는 약간 충격이네.
깨깨깨. <laughs> 울음소리. 오! 어, 어이구, 어이구. 와, 오케이. 봐봐. 물어봐, 샤크니아. 저비요.
차비어 우렁차네.
저비요.
포켓몬 이름 바꿀 수 있는 거 알아? 포켓몬에 한번 애정을 주고 한번 키워봐.
나 고래 킹인가? 이게 좋은 것 같아. 고래왕.
한번 이름 지어줘. 탈 것 이런 거, 잠수함 이런 걸로.
근데 이게 뭘로 할까요? 블루 리무진. 모비딕.
고래 일 이런 거.
아이씨.
어차피 여러 마리 잡을 거잖아.
아니, 애정 키우래. 파란 리무진 할래.
아니, 번호가 번호가 있는 것도 애정이 있을 수 있지.
애들 삐져.
삐지면은 다른 고래로 체인지하면 될 뿐이야.
아니. 십만 원 따면 행운 돌려본다. 삼만 나와도 게이득 아니?
내가 행운 행운에다가 진짜 한 삼사백만 원 써봤거든?
응.
행운 삼 이상 나온 적이 없어.
내 십만 원으로 바로 뽑아보는. 행운 곡괭이 사 딱 얻자. 살짝 욕심 부려서 오. 행운 이거다. 와, 샀어! 호, 오케이, 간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예상 이.
오, 정답.
많이 돌려봐서.
아, 이런. 자, 다시 벌면 돼.
이론상 이제 무한의 굴레네. 감자를 캔다, 행운을 지른다. 감자를 캔다, 행운을 지른다.
<laughs>
뭐야 너.
행운.
심장 떨려?
음. 제발! 트란!
일?
지마, 빨리 일해. 아, 제발, 진짜. 이번에 한 번만요, 진짜. 테란!
아, 행운상. 와, 아까보다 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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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나 가진 코인 두 개, 방금 딴 코인 한 개, 세 개? 야수의 심장 간다. 나 맹수 고차비 보여준다. 칠 이하로만 나오면 돼. 제발. 오! 봤지? 이게, 이게 맹수야. 이렇게 걸지 않으면 사람은 돈을 따지 못해요, 여러분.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이십이 나온다고? 하! 아니? 난 절대 포기하지 않아. 아니, 방금 전에 이십은 진짜 말이 안 돼, 이거. 아니, 아, 내가 봤을 때 저거 사람이야. 십이. 구 이하. J, Q, K만 안 나오면 돼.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저녁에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 그 어제 머싸가 갑자기 차비야 일로 와봐 이래가지고 뭐지? 하고 딱 봤는데 얘가 있는 거임. 이거 전설인데 왜 여기 있지? 하고서 잡았어요. 얘 G 누르면 뿅! 이렇게 변해요. 짱 멋있죠?